이상호 아시나요 혹시?
아, 알죠.
그 상호 형이 이제 챔스 미션을 받았었거든요 예전에.
예. 예, 예.
이거 하나로 챔스 찍었습니다, 저랑 같이.
아, 진짜요?
예, 그것도 챌린저 3부에서 다이렉트로.
안녕하세요. 이번에 스승 스카우터에게 버림받은 피린이 여백입니다. 혹시 시간 나실 때 과외 한번 가능하실까요?
어? 스카우트한테 버림을 받았다고요? 그럼 지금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지금 궁금한 거 있으셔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박스 안에서 빌드업을 잘하는 분이라 찾아왔다. 뭐 나쁘진 않죠. 제가 뭐 사람들이 자꾸 프로 도전해라 해라 하는데 패드 하신다고요? 아 잠깐만, 나 패드놈이랑은 얘기 잘 안 섞긴 하는데.
아, 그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자다 일났는데 어제 뭐 그 새로운 피린이가 들어와서 뭐 이제 스승님이셨던 이제 스카우터 선생님께서 그 피린이 분을 영입을 하고 싶다.
네네. 예예. 네. 네네.
그 여백이 그 사람은 자기가 안 가르쳐줘도 잘한다. 알아서 월클 갈 건데 뭘 가르쳐줄 필요가 없다 하면서 이제 그 야무지게 그 물소 행동 삭삭삭 하면서 그 아시죠?
와.
그 목소리 안녕하세요 스카우터입니다. 딱 그 목소리 내시면서 팀 맞춰주시면서 그냥 막 어제 막 좋아 죽을라 하시더라고요.
알죠 알죠. 아.
심지어 좌 엔돌핀 오른쪽에 새로운 역캠 아니, 새로운 버추얼.
와, 실화냐?
저 진짜 스카우터님이랑 딱 팀갈 때문에 두 번 연락하고 그다음에 이제 전술 딱 하나 해서 딱 세 번 만나는데 제 선생님이 바뀌었거든요.
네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또 해보네요. 남성으로서 매력이 없었던 건 아니었을까요?
아! 단순 추라서. 제가 이번에 비방으로 이제 제가 원래 포켓몬 운영자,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 운영자를 하다가 예, 최근에 이제 요 서버가 거의 끝나서 이제 편하게 피파를 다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됐는데 오늘이구나.
네. 예예. 예예.
오늘 오전에 이제 프로 2까지 했다는 바로 달렸거든요.
시가노스님 별풍선 3개 르르르르르 thank you.
5승 1패로.
예예.
앞만 봐도 여백님 잘 웃으신 것 같아.
예, 바로 올라왔는데 이제 월클까지 가려면은 박스 안에서의 뭔가가 확실하게 돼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확실하게 배우고 싶어서.
그것도 맞죠.
네.
일단 박스 플레이를 좀 약간 자신있게 하고 싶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막 개인기도 막 사람들은 쓰는데 저는 막 모르겠고 막 사람들이 막 멋있게 쓰는데 이때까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그거 솔직히 쉽지 않아요. 그 시야만 한번 띄우면은 진짜 그때부터는 그 각 계속 볼 수 있거든요.
네.
제가 오늘 그 각을 짧게 알려드릴게요.
네. 예전에 이제 카카랑 레앙 쪽 이제 위주로 계속해서 커서를 잡다가 이제 요즘 이제 중원에서 계속해서 패스하면서 ZD 각을 잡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이거는 너무 바보 같은 패스였는데?
요런 거. 접근까지는 좋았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팁 들어갈게요.
네. 네.
이렇게 뛰잖아요. 이게 접을 때 이렇게 앞쪽으로 접으시면 안 돼요.
네.
앞쪽으로 접으면 태클에 뺏길 수가 있단 말이죠.
아, 그런가요?
위쪽으로 이렇게 이게 상대가 태클을 뻗어도 안 닿게끔 이렇게 돌아야 돼요.
아, 등지고, 아, 저런 식으로.
그 다음에 내려오고 내려오고, 이게 볼간수의 기본.
아.
항상 등져서 받아야 되거든요.
항상 등져라.
네. 그러면은 등을 쥐고 있을 땐 C 누르면 몸싸움 되는 거 아시죠? 이거 몸싸움 키.
네네네.
이거 쓰기고도 더 잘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기서 볼 간수를 하면서 이제 cutback각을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만약에 뛰어 들어오는 선수한테 주고 싶으면 W로 주시는 게 더 좋아요. Cutback은. 사이드 한번 찢어 보실래요? 일부러 열어드렸어요.
네.
여기서 좀 버텨야겠죠? 그렇게 돌면 안 돼요. 위로 그렇게 돌아야지.
아, 위로 이렇게 돌면서 이러면 이제 뒤에 패스할 각이 나오니까.
그렇지. 그러면 뒤에 방금 보였죠? 그죠?
아.
자, 다시 한번. 그렇게 돌면 저기 레이카르트 비죠? 그럼 바로 주고 바로 아래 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만들어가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원하는 대로 뭐 DD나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뚫었어. 그러면은 그렇죠.
등지고.
그럼 아래 방금 순간적으로 벼요. 순간적으로 그 아래 공간이 비거든요.
아, 예.
그 사이로 딱 넣어주면 돼요.
네. 빌 때 이제 바로바로 넣어주면서.
그죠? 돌면서 이제 내 패스 그 중간 사이값을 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계속해서 옆에서 뺏겼구나.
그죠? 이런 것도 이렇게 등지고 돌고 그럼 여기 딱 하고 오죠.
아.
그럼 여기서 이제 들어오고 내가 자신 있게 플레이 할 수 있는 거예요. ZD 심리전 해주면서.
아, 근데 이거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제가 맨날 이거에 당했거든요.
스카우터는 이런 거 못 알려줘요. 그 사람 게임을 못해서.
네. <laughs> 아, 근데 네네.
자, 여기서도 이런 거 W.
잠깐만. 이렇게 되네?
패널이잖아.
<gasps> 아, 등지면서 돈다는 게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군요.
그죠? 그러면은 볼이 안 뺏기고 우리 침투해주는 선수 움직임 기다려주면서 같이 하는 거예요, 그게. 그죠? 이게 한번 보면 진짜 쉬워져요. 이렇게 없으면 미니맵 한번 보고 여기 뒤에 주고 다시 아래 갔다가 등지면서 안 되면 사이드 플레이 이런 식으로 뚫어도 되고, 그러다가 다시 뒤 빼고 여기 주고 ZD 차는 샷 다시 등 뒤 져주면서 사이각 노리고 앞에 주고 여기서 퍼터 달린 다음에 크로스 2 마무리.
아. 아. 어우, 씨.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제 저 박스 안에서 퍼터를 섞어주는 거야.
아.
그러면 이제 갑작스럽게 퍼터를 쳐버리니까 이게 피린이 입장에서 반응하기가 어려워요.
그럼 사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박스 안에서의 이제 기본적인 수비 등지고랑 그다음 몸싸움 하면서 이제 퍼터.
네.
그러면은 여기서 약간 주로 쓰는 개인기들이 어느 한 몇 종류가 될까?
네.
보통 한 두 종류, 세 종류 쓰시는 것 같던데.
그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EC 드리블이랑 heel flick, 그 다음에 heel to ball roll 요렇게 많이 쓰는데 그거 혹시 쓸 줄 아세요?
Heel flick, heel to ball roll. Heel to ball roll하고 heel flick은 쓸 줄 알아요.
근데 그거랑 EC를 섞어줘야 돼요. 쓰면 여기 여기 그럼 중거리 각이죠.
어.
뭐 이렇게 반대 열어도 되고 여기서도 등 지면서 여기서 그리고 원래 Z키를 누르면 얘네를 불러올 수 있어요.
어.
방금 야야투레 얘 오는 것처럼.
아, Z를 부르면 불러올 수가 있어요?
예, Z키를 누르면 방금 제가 제주스 불러왔죠, 이거. 약간 이런 식으로 뛰어오거든요.
어.
이걸로 cutback각 만드는 거예요.
아.
내가 고립이 됐다.
어.
만약에 여기서 고립이 됐어요.
네.
C로 불러와요. 그럼 얘 가까이 오죠. 이런 식으로 공간 살아나는 거야.
어, 어. 원마야 돌아삐기는 이름이 되는구나.
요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런 데서 이제 힐 플릭 딱 써주고 EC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리고 백하고 마무리하고.
와, 씨. 우와! 유튜브에서 보던 거를 실제로 보니까 너무 신기하다. <laughs> 아, 사실 궁금한 거 있습니다.
뭐죠?
그 패스 중에서 그 땅볼 패스 되게 빠른 ZS 있잖아요.
예. ZS 얘기하시는 건가?
네, ZS.
이거?
네, 그런 거는 보통 박스 안에서의 뭐 이런 거 할 때는 안 쓰나요?
박스 안에서 쓰긴 해요. 이게 진짜 말하기 타이밍이 어려운데 요런 거 방금 혼란 같은 거 줄 때는 방금은 ZS 해도 돼요. 수비한테 안 닿게 하려고, 키퍼가 못 맞게 하려고 ZS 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하다가 이런 식으로 ZS 이제 뿌리는 건데
네. 어.
그것 빼고는 잘 안 써요.
어. 그것 빼곤 잘 안 쓴다.
예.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ZS보다는 편하게 그냥 S 하는 거랑 W만 연습을 잘하면 되겠네요.
여기서는 ZS가 좋긴 해요. 요런 가까운 지역에선. 그러면 아다리도 좀 나오고 하니까.
가까운 빨리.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오케이. 위로 돌고.
굴리트 있다. 그렇지. 그럼 여기서 퍼터 쳐서 안으로 딱 들어왔으면은 바로 각 열리는 거지. 이상호 아시나요 혹시?
아, 알죠.
그 상호 형이 이제 챔스 미션을 받았었거든요, 예전에.
예, 예. 예, 예.
이거 하나로 챔스 찍었습니다. 저랑 같이.
아, 진짜요?
예, 그것도 챌린저 3부에서 다이렉트로.
빡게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배웠던 걸로.
오케이, 좋아요. 요렇게 뚫었다. Z로 불러오는 것도 있어요.
불러오긴 했는데 왜 안 오냐.
그러니까 방향키 입력하고 Z 눌러야 돼요.
어.
부를레로. 오케이, 마무리 좋았다. 오케이, 사이드 열렸다.
찌르고.
줄 데가 없죠. 그럼 접어야죠. 그렇지. 그렇게 접고.
고, 패스 주고, 대충 여기서 ZD.
그렇지. 때려야지. 그렇지.
아!
아, 근데 좋았어. 그런 느낌 맞아요.
아, 너무 약간 공격 루트가 하나 더 열린 것 같아서 행복한데요, 이거?
이러면 또 게임 재밌지. 여기서 또 일단 퍼터 쳐서 안 되면 뒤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와.
제가 알려드린 흐름이죠. 이거 야야투레한테는 W 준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공간만. 있다. 그럼 여기서 퍼터 하고 뒤에 딱 주고 여기서 이제 내 거잖아.
퍼터 씨.
여기서부터
아, 저기서 방금 디디 때렸으면 그냥 들어가는 거네.
강 들어가는 거지. 그죠? 여기서부터 그냥 내 파티예요. 내 파티.
와, 환장하겠네. 저게 방금 하신 게 이제 EC 드리블인 거죠?
그죠? EC 드리블이 결국에는 이제 몸싸움 키도 좀 같이 누르게 되니까 이 키보드에서는 이게 사실 저기 몸싸움도 좀 같이 입력이 되는 그런 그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패드는 몸싸움 키가 그건 아닌 걸로 그건가? 잘 모르겠네.
똑같은 걸 거야, 아마.
그러면은 EC 좀 많이 쓰시면 좋죠.
어우, 볼을
요게 이씨.
왜 우리 선수가 누워져 있냐. 와, 이씨가 와.
좀 깨달으셨나요, 여백님?
확실한 거는 제가 이제 볼을 사이드로, 그러니까 저기 엔드 라인까지 끌고 왔을 때 뇌가 멈췄거든요. 아, 근데 이제 안 멈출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안 멈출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EC 드리블하고 heel to ball heel flick, 그다음에 정말 나중에 이제 그게 된다면은, 연습이 더 된다면은 뭐 드래그 백이라든지 유명한 뭐 쓰리터치 룰렛 이런 것까지 연습을 하면은 확실하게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예. 아, 참. 소문 날까봐 무섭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디 가서 뭐 어디서 배웠냐 하면은 아, 이거 뭐 방배우님 유튜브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인데 하고 그냥 전파하겠습니다.
네, 뭐 이쁜 여성분들에게는 그냥 은근슬쩍 방배우라고 얘기하셔도 돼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 뉴걸들 좀 많이 알고 있거든요. 막 마크하면서
<laughs> 또 그런 걸 또 원한 건 아닌데 말이죠, 형님.
아, 제가 또 그 뉴걸들 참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요. 오늘의 이제 수업비가 좀 잘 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이걸로 한번 빡세게 해서 월클 빠르게 찍고 한번 나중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